예, 그래서 서른여섯 번째 원리는 뭐냐면 이 사랑의 속성이 곧 영의 속성이라는 거야. 사랑의 속성이 곧 영의 속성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오늘 읽으셨던 고린도전서 십삼 장 사 절부터 팔 절 말씀은 보통 우리가 사랑은 이런 거야 라고 생각하는데 똑같은 말이 영적인 건 이런 거야 한 거랑 같은 말이라는 거야. 예, 영적인 건 이런 거야. 영적이라고 하는 건 뭐예요? 오래 참는 거라는 거예요. 영적이란 뭐예요? 온유한 거예요. 영적이라는 건 뭐야? 무례하게 행치 않는 거야. 영이 강해지면 어떻게 돼요? 악한 것을 생각지 않는 거야. 왜? 하나님은 사랑이시니까. 성령님도 사랑이시니까. 그래서 영적이 된다, 영이 강해진다고 하는 건 성령께서 내 인생을 통치하신다는 건데, 그건 뭐예요? 하나님의 속성이, 성품이 나를 통해 더 많이 나타난다는 거잖아. 그래서 영적이 된다고 하는 것은 뭐냐면 많은 은사와 많은 능력을 행하는 걸 영적이라 그러지 않아요. 아무리 많은 능력을 행하고 아무리 많은 은사가 나타나도 그 안에 있는 깊은 곳의 동기가 뭐 교만하거나 자랑하거나 시기하거나 분노하는 것에서 나온다면 그것은 전혀 영적인 거하고 상관없는 거라는 거야. 영적이라고 하는 건 뭐냐면 우리 안에 무엇인가를 행하게 하고 움직이게 하고 선택하게 하는 그 깊은 동기가 하나님이 가지고 계신 동기하고 같은 거냐, 이걸 얘기하는 거야. 하나님은 어떤 동기? 사랑의 동기를 가지고 일을 행하신다는 거야. 그래서 성령께서 저와 여러분을 다스리기 시작하면 하나님 안에 있는 것들이 나타나게 되는 거예요. 무엇이 영적인지를 여러분 잘 분별하시기 바랍니다. 영적이라고 하는 것은 단순히 드러나는 어떤 능력들, 드러나는 현상들을 가지고 얘기하는 게 아니야. 성경 지식이 많은 것을 가지고 얘기하는 것도 아니고 직분이 높은 것을 가지고 얘기하는 것도 아니에요. 영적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오늘 읽으신 본문의 모습이 있냐는 거야. 오래 참느냐는 거야. 온유하냐는 거야. 에, 악한 것을 생각하지 않느냐는 거야. 그것이 참된 영적인 것의 정인 줄 믿습니다. 참된 성령 충만이 무엇이고 참된 영적이, 영이 강하다고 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보여줍니다. 속지 마십시오, 여러분. 능력, 은사, 사랑이 없으면 다 뭐라 그랬어요? 울리는 꽹과리라 그랬어요. 화려하게 보여지기만 할 뿐 실속도 실체도 하나 없습니다. 영의 실체는 뭐냐 하면 오늘 읽으신 고린도전서 십삼 장 사 절부터 팔 절이에요. 이 모습이 내 안에 거하시는 성령 하나님의 실체고, 이것이 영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의 실체고, 이것이 카이로스의 하늘을 이 땅으로 끌어오는 삶의 실체입니다. 주님, 오늘도 우리 안에 이 모습들이 나타나게 하여 주십시오. 이걸 구하셔야 돼. 주님, 오늘도 내가 영적인 사람이 되게 해 주십시오. 그 영적인 건 뭐야? 오래 참게 해 주십시오. 시기하지 않게 해 주십시오. 온유하게 해 주십시오. 견디게 해 주십시오. 이게 영적인 거야.
예, 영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다시 한번 축복합니다. 자, 사랑의 첫 번째 속성은 오래 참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여러분 영의 속성이기도 합니다. 반대로 얘기하면 참지 못하는 것은 성격이 아니고 영적이지 않다는 거예요. 아, 목사님, 저는요 그냥 아, 성격이 담즙질이라 참는 걸 잘 못, 그건 담즙질이라서 못 참는 게 아니고 영적이지 않아서 못 참는 거라는 거야. 변명하지 말라는 거야. 그럼 점액질인 사람은 영적이겠네요. <laughs> 아니 여러분, 물론 우리가 뭐 성격에 따라 조금씩 다른 모습으로 나타나긴 하지만 기본적으로 영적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오래 참는 거예요. 영적인 것은 오래 참는 거예요. 아유, 저는 원래 성격이 급해서요, 참는 건 잘 못해요. 이건 타고난 성격이 아니라 영적이지 않은 겁니다. 예, 뭐 성경 앞에서는 변명할 말이 없습니다. 원래 타고난 성격이 어떻든지 간에 영적인 사람은 오래 참습니다. 왜? 사랑하니까. 사랑은 오래 참는 거니까. 음. 음, 여러분은 얼마나 오래 참으십니까? 이것이 여러분의 영적인 주소입니다. 불같이 폭발한다고요? 그러면 여러분은 아직 어린아이라는 거예요. 아직 영적으로 어린아이예요. 성경 지식이 아무리 많아도, 신앙에 대한 이야기를 아무리 많이 해도 만약 계속 폭발하는 그런 태도, 폭발하는 성격을 가지고 있다면 그것은 여러분의 영의 현주소를 얘기해 줍니다. 음, 그냥 어린아이라는 거예요. 아무리 성경 얘기를 많이 해도 그냥 혼의 얘기일 뿐이야. 영의 얘기가 아니에요. 음. 제가 살아가면서 보니까요, 항상 영적인 문제가 생길 때 보면 아차, 이게 실수했다, 영적으로 그렇게 하면 안 되는 거야 할 때 보면요, 참지 못한 게 있어. 항상 그래. 잘 돌아보세요 여러분. 뭔가 우리를 하나님 안에서 후회하게 하는 거 있잖아. 아우, 그때 이렇게 하면 안 되는 건데, 세일할 때 물건 안 샀다 이런 후회 말고, 어? 영적으로 이제 후회하게 만드는 것들, 아 이건 영적인 실수다 이렇게 만드는 것들을 보세요. 그 안에 반드시 뭐가 있어요? 참지 못한 게 있어요. 아이, 거기서 한 번만 더 참고 넘어갔으면 되는데, 아 거기서 그때 내가 그 얘기하는 게 아니었는데, 거기서 내가 한 번만 더 참고 넘어갔어야 되는데, 항상 보면 그게 있더라고. 예. 어, 저도 처음엔 잘 몰랐어요. 근데 한참 살아오면서 보니까 맞아. 항상 영적으로 뭔가 문제를 일으키고 잘못할 때 보면 참지 못하는 게 있어. 사랑은 오래 참는 것이고 참는 것이 영적인 것입니다. 아멘. 둘째, 영적인 사람은요, 친절하고 성내지 않고 무례히 행치 않습니다. 온유합니다. 음. 그래서 영적인 사람은요, 항상 상대의 입장을 배려하고 세심하게 상대방의 마음을 헤아립니다. 이게 영적인 거예요. 예. 하나님 사랑의 중요한 속성은 상대를 존중하는 거예요. 예. 그래서 누가 얘기했는데 막 무시한다든지, 어, 대놓고 면박을 준다든지, 그거는 성깔이 센 게 아니고 영적이지 않은 거야. 음.
잘 보세요. 여러분의 어투도 살펴보시고요. 사람들 대하는 태도들도 살펴보세요. 계속 사람들 놀리고 면박 주고 하는 것들 있지. 아이 바보 같은 놈들 뭐 이러는 거 놀리고. 이거 여러분 영의 성품이 아니에요. 그것은 단순히 그냥 재밌자고 여러분은 그렇게 얘기할 수 있을지 몰라도 그 얘기를 듣고 있는 사람은 계속 상처가 돼요. 그리고 그것이 여러분의 영의 현주소야. 음. 절대로 영적인 사람은 상대를 무시하지 않습니다. 상대의 결정에 대해서 강압적으로 강요하거나 뭐 그러지도 않습니다. 정말 필요한 것이 있다면 조심스럽게 설명하고 설득하지 무례하게 에이, 네가 뭘 알아 닥치고 있어, 잔말 말고 따라와, 이렇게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사랑은 무례히 행치 않습니다. 그 오늘날 여러분 복음이 너무 무례해지지 않았습니까? 복음이 너무 무례해지지 않았어요? 우리가 불신자들을 대할 때, 전도할 때, 또 사회를 향해서도 너무 무례해지지 않았습니까? 예. 어쩌면 오늘날 겪고 있는 위기 중에 하나가 부분적으로는 거기서 오는 걸 수도 있어요. 사랑은 무례히 행치 않는다고 했는데, 온유하고 친절하다고 했는데, 예, 그렇지 못할 때 우리의 영성이 그대로 드러나는 거죠. 또 어, 강력한 은사가 있다고 해서 영적인 사람이 아닙니다. 오히려 은사 좀 있다고 반말 짹짹하고 무례하게 행하면 그건 전혀 영적인 게 아니에요. 이건 무당들이 하는 짓이지. 예? 뭐 은사 좀 있다고 해서 찍찍 반말하고, 예? 찍찍, 아우 이거 보면 네. 에이. 이건 영적인 게 아니에요. 이거 하나님하고 전혀, 예, 안 닮았어. 예, 절대로 하나님은 그렇지 않으세요. 온유하시고 친절하시고 무례히 행치 않으세요. 음. 셋째, 사랑은 시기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상대가 잘 되기를 진심으로 원하고 바랍니다. 음, 참 이게 쉬운 일은 아니죠. 시기하지 않는다고 하는 게. 예. 상대가요, 나보다 잘 되고 성공하고 세상에서도 인정받는다. 근데 오히려 기뻐한다. 여러분, 인간적으로는 불가능한 일입니다. 그래서 이것이 영에 속한 일이라는 거예요. 인간적으로는 안 되는 일이야. 성령께서 다스리셔야만 되는 일이야. 그런데 성령께서 우리 안에 들어오셔서 통치하시기 시작하면요, 저 사람이 잘 되는데 막 기뻐서 눈물이 나. 이게 여러분 영이 다스리는 현상이거든. 저 사람이 잘 됐다고 하는 소문을 듣는데 막 너무 기뻐서 막 눈물이 날라 그래. 이것은 내 본성에서 나오는 게 아니에요. 영에서 나오는 거지.
사랑은 여러분 영적인 거예요. 어, 사랑은 내 안에 성령께서 충만하게 역사하실 때만 발현될 수 있지 내 본성에서 나오지 않아요. 내 본성은 시기하고 질투하고, 예, 사촌이 땅을 사면 배가 아픈 게 인간의 본성인데, 아, 사촌도 아니고 생판 모르는 놈이 나보다 잘 된다고 하는데 어떻게 기뻐? 내 본성은요 계속 거기에 대해서 투덜거리고 힘들어하고 속상해하고 시기하고 질투하지요. 그런데 내 안에 있는 성령께서 역사하시기 시작할 때 아주 가끔이지만 어떤 마음이 드냐면 저 사람이 잘 됐다 그러는데 눈물이 나. 너무 좋아서. 그러신 적 있으세요? 가끔 있어, 가끔. <laughs> 그게 성령 충만할 때야. 이게 영적인 거예요. 영적인 게 무엇인지를 여러분 잘 분별하시기를 바랍니다. 영적인 것은 시기하지 않는 거예요. 상대가 잘 되는 것을 기뻐하는 거예요. 상대가 잘 되는 것을 기뻐하는 거예요. 자, 넷째, 사랑은 자랑하지도 않고 교만하지도 않습니다. 자랑하고 교만할 게 없어. 왜? 이미 나를 떠났어. 사랑의 핵심은 뭐냐면요, 중심이 내가 아닌 거야. 내가 중심이 돼 있을 땐 무엇을 해도 그건 사랑이 아니에요. 누군가를 사랑한다고 했을 때는 중심이 그 사람으로 옮겨간 거야. 모든 관심이 그 사람에게 옮겨간 게 사랑하는 거야. 그래서 여러분, 진짜로 남자와 여자가 만나서 진한 사랑에, 찐 사랑에 빠지면 어떻게 되는지 알아요? 모든 관심이 그 사람에게 가 있어. 그래서 예, 아, 그 여자가 뭐를, 어떤 음식을 좋아하지? 커피는 뭐를 좋아하지? 아, 지가 좋아하는 것도 아닌데 왜 이렇게 관심이 많어? 그게 여러분 사랑의 속성이에요. 어? 정말 사랑에 빠지게 되면 그 사람이 뭐를 좋아하지? 그 사람이 뭐를 재밌어하지? 취미는 뭐지? 어떻게 재밌게 해줄까? 막 이 생각만 하면서 막 기뻐하잖아. 어쩔 줄 모르고 기뻐하잖아. 이게 뭐예요? 사랑의 속성이거든. 그래서 정말 사랑이 역사하면 어떻게 되냐면 나에게서부터 관심이 떠나요. 그러니까 교만할 것도 없고 자랑할 것도 없어. 오히려 그 사람에 대해서 자랑하는 것이고, 오히려 하나님에 대해서 자랑하는 것이고, 와, 우리 하나님 얼마나 대단한 분인 줄 알아? 막 그거 자랑하면서 막 흥분하는 거고, 내 자랑 관심 자체가 없어. 그게 여러분 사랑에 빠진 사람이잖아. 이게 영적인 거예요. 영적인 건 자기를 부인하는 거야. 자기에 대한 관심으로부터 해방되는 거야. 어떻게 되면 자기에 대한 감옥으로부터 해방되는 거야. 나를 막 가두고 있고 모든 것을 다 내 안에 집어넣으려고 하는 이 어둡고 비열하고 쓰레기 같은 이 감옥으로부터 해방되는 거예요. 그래서 마음껏 하나님을 자랑하고, 마음껏 하나님을 축복하고, 마음껏 내 안에 있는 내 주위에 있는 형제자매들을 자랑하고 축복하고, 어떻게 하면 그들이 더 잘 될까를 가지고 기뻐하고 흥분하고, 이게 하나님이 창조하신 백성들의 모습인 줄 믿습니다. 음, 뭐 코로나 때문에 요즘 자주 못 만나서 참 아쉽긴 한데, 아, 이렇게도 만났으니까 주위 사람들 한번 쳐다보세요. 이렇게. 예.
그 사람을 위해서 사는 거야. 자랑을 해도 그 사람 자랑을 하는 거고. 응? 아멘. 어, 비슷한 얘기인데 다섯 번째, 사랑은 자신의 유익을 구하지 않습니다. 예. 그래서 이 사랑은 내 중심으로부터 하나님 중심으로, 그리고 이웃 중심으로 옮겨가기 때문에 더 이상 나의, 나의 유익을 구하지 않습니다. 그 사람의 유익을 구하고 하나님의 유익을 구합니다. 음, 그래서 진짜 영적인 사람은 여러분, 아침에 일어날 때마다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더 기쁘시게 하지? 이 생각으로 일어나는 거야. 아침에 일어날 때마다 어떻게 하면 내, 내 주위에 있는 형제자매를 기쁘게 하지? 이 생각으로 일어나는 거야. 그런데 혼적인 사람은요, 아침에 일어날 때마다 어떻게 오늘 나를 기쁘게 할까? 아침에 일어날 때마다 어떻게 하면 내가 오늘도 만족할까? 이 생각으로 하루를 시작하는 사람이야. 오늘 아침 여러분 무슨 생각으로 일어났습니까? 딱 일어날 때 아침 뭐 먹지? 에이, 육적인 사람들. 그냥 집에 있는 거 먹으면 되지 뭘. 아침에 일어날 때마다 진짜 성령 충만하면 뭐가 일어나냐 하면, 오늘은 어떻게 주의 영광을 위해서 살지? 오늘은 어떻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오늘은 또 어떻게 하늘의 일을 내가 감당하면서 살지? 이거에 대한 기대감 속에서 일어나는 거예요. 정말 그렇게 일어날 수 있어요. 오늘 여러분 기도하고 주무셔 보세요. 내일 아침에 어떻게 일어나나? 정말 여러분들이 오늘 성령 충만한 가운데 기도 가운데 잠드시면요, 내일 아침 일어날 때 그 기쁨 가운데 일어나게 될 줄 믿습니다. 오늘은 어떻게 하나님을 더 기쁘시게 하지? 오늘은 어떻게 더 하늘의 일을 내가 감당하지? 막 거기에 대한 기대 때문에 마음이 터질 것 같은 이 마음으로 하루를 시작하는, 에, 사랑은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않아요. 아멘. 어, 여섯 번째, 사랑은 악한 것을 생각하지 않습니다. 음, 악한 것을 생각하지 않습니다. 어, 이 악하다고 하는 헬라어 단어는 카오스인데요. 무가치하다, 유해하다, 해롭다 뭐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사랑은 항상 좋은 것을 생각하지 악하고 무가치하고 속이는 것, 피해를 주는 것 이런 것 생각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아니, 생각할 수 없어요. 갓 태어난 아이를 안고 있는 부모를 생각해 보십시오. 이 부모가 아이를 향한 악한 생각을 할 수 있을까요? 사랑은 악한 것을 생각하지 않아요. 아이를 향해서 단 하나라도 악한 것을 생각할 수 없어요. 만약 어떤 부모가 이 아이를 어떻게 하면 울릴까? 이 아이를 어떻게 하면 고통스럽게 할까? 어떻게 하면 슬프게 할까? 이런 부모 보셨어요? 없어요. 정신병이 아닌 이상. 예. 사랑은 여러분 악한 것을 생각하지 않아요. 항상 좋은 것을 생각해요. 그래서 여러분, 영적인 사람은 악한 것을 생각하지 않습니다. 항상 좋은 것을 생각합니다.
네, 그래서 반복적으로 얘기하지만 사회 변혁을 위한 운동들 하십시오. 당연히 노동자들 우리가 돌봐야 됩니다. 사회적인 약자들 우리가 돌봐야 됩니다. 음? 또 뭐 페미니즘에서 얘기하는 여성들 당연히 권리를 찾아야 됩니다. 그러나 어떠한 동기로 할 것인가? 어떤 마음으로 할 것인가? 사랑은 분노로 행하는 게 아니에요. 사랑은 절대로 적대감으로 행하는 게 아니에요. 사랑은 억울함에서 행하는 게 아니에요. 네? 그 에너지로 움직이지 마시라는 거예요. 사랑은 악한 것을 생각하지 않아요. 사랑은 좋은 것을 생각해요. 계속 좋은 것을 생각해요. 좋은 것을 생각하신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분별력을 가지셔야 돼요. 음, 그냥 겉으로 드러나는 것만 보고 선한 것, 악한 것, 좋은 일, 나쁜 일 이렇게 판단하시면 안 되고 그 아래 움직이고 있는 영이 뭔지를 분별해야 돼. 영은 여러분 뭐라 그랬어요? 갈망이라 그랬어. 어떤 갈망으로 움직이는지를 봐야 된다고. 억울함에서 나오는 갈망이냐, 분노에서 나오는 갈망이냐, 사랑과 긍휼에서 나오는 갈망이냐, 이거를 분별할 줄 알아야 돼요. 어떤 영이 움직이는지를 봐야 된다는 거야. 여러분 사실은 그 어, 많은 영향력을 미치고 한 사회에 이슈가 되고 있는 일들은요, 대부분 그, 그 기저에 보면 영이 있습니다. 대부분 다 영이 있어요. 뭔가 사람들 안에 공통적이고 큰 갈망이 일어났으니까 그것이 사회적인 이슈가 되고 어떤 시대적인 흐름이 되지, 아무도 그런 갈망을 느끼지 못하는데 그런 이슈가 일어나겠어요? 예, 뭐 공산주의도 마찬가지고 지금 일어나고 있는 페미니즘에 관한 것도 마찬가지고 뭐, 예, 이 동성애 이슈도 마찬가지고 젠더 이슈 전부 마찬가지인데 그 밑에 흐르는 영이 있어요. 예, 그 영이 일으키는 갈망이 있단 말이야. 그래서 우리가 크리스천으로서 분별해야 될 것은 뭐냐면 겉으로 드러나는 이야기들이 아니야. 겉으로 드러나는 이야기가 다 좋은 거지. 뭐 어떤 것들은 성경에서 얘기하는 것들이고 당연히 약한 자들을 도와야 되는 거고 당연히 우리가 공평하고 평등하게 해야 되는 것이고 모든 사람은 하나님 앞에서 존귀한 것이고 뭐 다 맞는 말이야. 그런데 어떤 동기로 어떤 영이 움직이는지를 분별하라고. 어떤 영이 움직이고 있는지를 분별하라고. 네, 결국 성령께서 움직이실 때는 사랑의 동기로, 사랑은 악한 것을 생각하지 않아요. 아멘. 자, 일곱 번째, 사랑은 불의를 기뻐하지 않고 진리와 함께 기뻐합니다. 이 사랑은요, 여러분, 참 사랑은 음, 진리와 함께 기뻐합니다.
영에서 나온 사람은, 사랑은 진리와 함께 진동합니다. 진리가 있는 곳에서 마음이 울립니다. 우리 마음에 보면 여러분 울림이라는 게 있죠. 어떤 사람을 대하거나 어떤 사건을 대할 때 이렇게 징 하고 울리는 게 있죠. 눈물이 핑 돌기도 하고, 아 맞아 뭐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하고, 그 울리는 게 있는데, 영이 만들어내는, 하나님의 영이 만들어내는 사랑은요, 어디서 울리냐면 진리가 움직이는 곳에서 울려요. 그런데 육체적인 사랑은 어디서 울리냐면 내 감정을 만족시켜주거나 내 육신의 유익이 될 때 울려요. 다른 울림이 있어요. 그 울림을 여러분 구별할 줄 아십니까? 구별할 줄 아셔야 돼요. 내 안에 진리가 역사하기 때문에 징 하고 울리는 울림이 있고, 내 안에 내가 원하던 것 또는 내가 원하는 감정, 원하는 어떤 것, 그것하고 코드가 딱 맞거나 딱 이루어졌을 때 징 울리는 게 있는데, 이것은 육체적인 사랑이야. 사랑은 여러분 진리와 함께 기뻐해요. 진리가 있는 곳에서 기뻐. 그래서 여러분 진짜 영에 사로잡힌 사람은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는 거 보면 막 눈물이 나요. 진짜 영에 사로잡힌 사람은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는 거 보면 막, 어, 막 주체가 안 돼. 네, 제가 대학교, 대학교 이 학년 때 성령을 받았는데, 성령 받고 일어나서 정말 성령 받고 나서 정말 이해할 수 없는 현상이 뭐였냐면, 하나님 나라 얘기만 나오면 막 마음이 울리는 거야. 마음에 진동이 있어. 네, 막 어쩔 줄 모르겠어. 너무 좋아서. 하나님 나라. 맞아, 난 하나님 나라에서 살 거야. 난 예수 위해서 살 거야. 이유는 모르겠어, 왜 그러는지. 근데 진리가 있는 곳에 있으면 그냥 기쁜 거예요. 진리가 선포되는 거, 진리가 선포되고 이루어지고 그러면 그냥 기뻐요. 이것이 성령의 역사야. 그런데 여러분, 영이 아니라 혼으로 사는 사람은요, 자기의 감정, 자기의 유익이 있는 곳에서 기뻐요. 기뻐하는 종류가 다르다는 거야. 네, 여러분 영적인 사람입니까? 혼적인 사람입니까? 다 영적인 사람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빨리 하고 기도합시다. 아, 여덟 번째, 사랑은 모든 것을 참고 모든 것을 믿고 모든 것을 바랍니다. 아, 우리 예배팀 나오십시오. 요거하고 기도합시다. 모든 것을 참고 모든 것을 믿고 모든 것을 바랍니다. 그래서 사랑은 여러분 어떤 상황 가운데도 믿음을 잃지 않아요. 어떤 상황 가운데도 포기하지 않아요. 예. 그래서 보세요. 자식이 말이에요, 아무리 여러 번 사고를 치고 정말 가능성이 없어 보여도 부모는 포기하지 않아. 다른 사람은 다 포기해. 그래도 부모는 포기하지 않아. 이게 사랑의 속성이에요. 그래서 이 사랑은 절대 포기하지도 않고 어, 또 소망하는 것을 절대 놓지 않습니다. 최악의 상황 속에서도 사랑은 여전히 소망합니다. 최악의 상황, 최악의 사랑, 에, 상황 속에서도 사랑은 여전히 모든 것을 견딥니다.
사랑은 우리 마음을 어떤 상황 속에서도 살아있게 합니다. 사람은 여러분, 소망이 멈춰지고 못 견디겠다고 생각하고 참을 수 없다고 생각하면요, 영이 그냥 죽어요. 영이 꺼지는 게 여러분 혹시, 혹시 그런 경험 해보셨어요? 진짜 모든 낙심이 확 사로잡으면요, 영이 그냥 꺼져버려요. 사람이 어, 껍데기만 남은 것 같아. 그래서 넋이 나갔다 그러죠. 그런데 사랑은요, 사람을 어떤 상황 속에서도 살아있게 해요. 최악의 상황 속에서도. 아, 야, 도대체 어떻게 저런 상황 속에서도, 그런 상황 속에서도 사랑은 모든 것을 참고 모든 것을 믿고 모든 것을 바라고 모든 것을 견뎌요. 사랑은 여러분, 우리의 영을 살아있게 해요. 최악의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사람은요, 영이 죽지 않아요.